꽃게 잡으러 갑니다. 우와, 멋져요, 멋져. 아, 또 이게 걷기만 해도 운동되네. 아, 얼마나 가야 될까? 와, 바지락도 살아있어. 바지락 좋아야 쓰겠네. 굴 많이 잡았네. 와, 세상에.
그래서 하나 바꿔당겨서.
예. 오, 세상에. 잡는 거 보러 갔어야 된디 걷기가 힘들어서. 세상에. 굴도 캐고. 이거 갖다 팔아요?
아니요.
<laughs> 팔아. 그래도 알이 차서 맛있어. 요, 내, 내가 잡은 꼬막, 여보야가 잡은, 이거는 뭐 조개라고?
선녀조개인 것 같아요.
선녀조개. 선녀조개, 매옹이, 피꼬막, <gasps> 골뱅이. 와, 따 골뱅이도 몇 개 잡았네. 요, 골뱅이. 매옹이도 잡고.
나는
아, 이거 그냥 여기다 끓인다고?
우와. 잡을 때는 애쓰게 잡았을 것인데 부럽네. 작은 거라 불 빠지게 해놓고.
뒤집어요.
어. <laughs> 미안해. <laughs>
하나 뭐.
완전히 즉석으로 잡아서.
알겠네.
우와, 맛있겠네.
그거 먹으려고 하니까 못 사 먹어. 하냐, 아니.
게 끓인 물에 라면 끓이게.
맞아.
굴. 세상에 완전히 자연산으로.
아니, 하얀 거 하나 줘, 봉투?
음, 음. 게 삶은 물에.
잘 먹어갖구나.
뭐, 안주가 라면이에요? 꽃게라면? 참이슬에?
꽃게 굴라면.
아, 맛있게 먹읍시다.
꽃게 굴라면.
그래도 조금 퍼져도 맛있지.
야, 영 두고 가서. <laughs> 두 가서
안 뺏어 먹을게.
음.
하나, 여기 넣고 먹어, 아이씨라. 안 뺏어 먹을게.
꽃게 굴 라면.
먹어요.
꼬막 해감시키는 중. 꼬막 데우쳐서 꼬막장 만들어야지. 오늘의 수확. 맞네. 음. 손 흔드네. 너 내일의 운명을 모르고 손 흔들어. 맛있겠다. <laughs> 미안하다.
아,
굴, 굴전, 생굴. 갖고 갈 때는 그냥 넣어서 먹어요.
어, 미역국, 미역국 끓일 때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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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하면 되지.
미역만 볶아가지고 넣어서.
우와. 오늘도 게, 굴, 꼬막 잡으러 왔어요. 아직 물이 빠지고 있어요. 메기야, 우리 왔다. 어제 그제 다 봤지?